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박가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쓰고 있는 팩들을 요즘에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팩들 중에 하나인 이 마스크팩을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영상 뿅! 제가 정말 요즘에 자주 쓰고 있는 세렌디뷰티 스파클링팩 사용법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하고 나서 안색이 너무 좋아졌고 요즘에 피부가 좋아졌다는 말을 엄청 많이 듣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이거 쓰는 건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 렌즈를 빼고 클렌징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 다음 딥클렌징 일회용 폼으로 한 번 더 얼굴을 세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세수를 다 했고요. 여러분들 이제 세렌디뷰티 스파클링팩 모공 실종 엄청 유명한 제품이고 저는 원래 세렌디뷰티 제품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 이 마스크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주사기 모양처럼 생겼죠? 이게 이제 발라놓으면은 이제 파파파파파 마스크 시트랑 충돌하면서 탄산이 터지면서 피부에 있는 노폐물이랑 그런 걸 빼주거든요. 그래서 엄청 화이트닝에 좋고 그 다음에 모공 축소가 되는 그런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마스크 시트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마스크를 써보도록 할게요. 마스크를. 마스크를 이렇게. 소리 들리시나요? 어머, 어머, 얼굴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렇게. 보면은 사용법이 얼굴에 부착시키고 십오 분, 이십 분 뒤에 시트를 떼어내고 미온수로 뭐 피부를 진정시킨다고 했는데, 이거 하시는 분들 중에 약간 따갑다고, 많이 따갑다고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은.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여러분 빨리 진정이 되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따, 약간 따가, 따가운 게 정상이에요. 저는 이제 이 상태로 십오 분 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 이제 십오 분 정도가 지난 상태고요. 이제는, 어, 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이제 마스크팩을 빼보도록 할게요.
짜잔. 네, 마스크팩을 뗐습니다. 이렇게 뗀 상태로 남아있는 거는 화장솜 같은 걸로 닦아주시면 돼요. 헉, 보이시나요? 이제 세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짠! 아, 여러분들 이렇게 바로 어, 마스크팩을 빼고 씻고 난 직후입니다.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엄청 엄청 하얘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엄청 하얘지고 모공이 딱 수축된 뭔가 모공이 좀 약간 쫀쫀해진 그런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 한 번의 효과만으로도 비싼 피부관리실에서 관리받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와, 이렇게 모공이 수축된 상태에서 수분크림을 이제 야무지게 발라주면 더 좋은 거 아시죠? 이렇게 미스트로 뿌려주고. 여러분들 다들 세렌디뷰티 스파클링팩 쓰시고 모공 수축하시고 애기 피부 되세요. 안녕, 박가린이었습니다. 네, 세렌디뷰티 스파클링 마스크팩 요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이렇게 셀프 동영상에도 보시다시피 피부가 여러분들 뽀샤시한 광채나는 피부가 될 수 있어요. 세렌디뷰티 마스크팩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보세요.